책임질 수 없는 기후 파괴적 미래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에 대학생 기후행동은 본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린벨트 해제 철회, 원전 확대 계획 철회를 요구하려고 합니다. 구호를 외쳐보고 바로 첫 번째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는 끝 어절 세 번을 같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금 당장 그린벨트 해제 계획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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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참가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기자회견 중 피케팅과 구호를 제창하는 등 미신고 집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원전 확대는 기후 학살이다! 원자력 발전소 폐쇄하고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라! 전환하라! 전환하라!
이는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제육 조에 위반한 불법 행위이며 동법 제이십이 조 이 항에 따라 처벌될 수 있습니다.
전환하라! 윤석열 정부는 기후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 마련하라! 마련하라! 마련하라!
미신고 집회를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련하라! 네, 이렇게 구호를 외쳐왔습니다.
경찰관 최종 요원이 여러분의 불법 행위에 대해
원래 기자회견은 어, 집회
그게 우리나라 정부의 최선은 아니길 바랍니다. 환경보호구역은 어떠한 경제 논리를 들이대더라도 보호받아야 마땅합니다. 가령 교통체증 완화를 위해 환경 리조트를 만들겠다는 말처럼 비슷, 옳지 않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할 것은 지속가능성과 공존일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일상은 건재한 자연 생태계를 토대로 영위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발언을 해주신 인천지역 대표님이십니다. 네, 구호를 외치고 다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이제 들으셨지만 방송이 나올 수 있는데 저희가 외치는 목소리는 정당한 목소리임을 인지하면서 구호 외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금 당장 그린벨트 해제 계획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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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부는 기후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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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